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을 사모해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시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임부수 원로장로님 그동안 편찮으셔서 오랫동안 나오지 못하셨다가 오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도 폭염과 코로나 속에서 건강 유의하시고 주님 안에서 날마다 강건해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팔 일오 광복 칠십육 주년의 해입니다. 일제강점기 식민 통치하에서 수많은 한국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옥에 갇히기도 하고 고문을 당하기도 하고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 시절 한국교회는 가난했고 애통했으며 온유하고 목마른 자들이 긍휼하고 청결한 마음으로 평화를 심기 위해 애쓰다 추방당하고 박해를 받아 결국 죽임을 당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한국교회가 받은 축복은 예수 그리스도가 제자들에게 빌어주셨던 산상팔복 그 자체였습니다. 연초만 되면 믿는 사람이든 불신자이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든 사람의 인사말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통일됩니다. 교회에서도 새해가 되면 신년 축복성회라는 타이틀로 부흥회를 엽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어떤 복을 빌고 있는 것인가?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복을 받기를 원하는 것인가? 한국 초대교회가 받았던 팔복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는 시간을 삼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를 예수님의 산상수훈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의 산상수훈에서 제일 먼저 등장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인 팔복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산상이라는 단어입니다. 즉, 산 위에서 들려주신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산에 올라가 말씀을 전하셨을까요? 성경에서 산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임재와 계시를 경험하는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홍수 심판이 끝나고 노아의 방주가 머문 아라랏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마지막 시험을 통과한 모리아산, 모세가 하나님의 임재와 부르심을 받았던 호렙산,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와 영적 전투를 벌였던 갈멜산. 결국 성경에서 산에 오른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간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간다라는 뜻입니다.
마태는 예수님의 산상설교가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하나님의 십계명을 백성에게 전하는 그 모습으로 비유하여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구약의 율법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취되고 완성되는 것으로 마태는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유가 전부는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산에 올라가 이 말씀을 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를 네 단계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두 번째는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세 번째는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네 번째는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단계적으로 끊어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오르셨다라는 대목입니다. 만약에 무리를 보시지 않으셨다면 산에 오르지 않았을 수도 있다라는 말입니다. 즉, 예수님이 산에 오르신 이유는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 때문이었습니다. 어떤 무리였기에 예수님은 산으로 오르셨을까? 예수님께서 팔복을 말씀하시기 직전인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셨다라고 말씀이 이어지는 겁니다. 그 무리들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찾아왔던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어떤 병이든 다 고치실 수 있다라는 소문을 듣고 찾아온 환자와 그의 가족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목적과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병 고침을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아픈 몸을 이끌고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에서 주님은 그런 무리를 긍휼히 보시고 그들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오 장으로 넘어오면 달라집니다. 오히려 그런 무리를 보시고 예수님은 산에 오르십니다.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무리를 피하여 산으로 올라가신 것입니다. 각종 병에 걸린 환자들이 따라올 수 없는 산으로 올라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은 산에 올라가 앉으셨고 누군가를 기다렸습니다. 누구를 기다리셨는가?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즉 제자를 기다리셨습니다. 제자들은 병고침을 받기 위해 주님께로 나아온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듣기 위해 예수님께로 나아온 것입니다. 여기서 무리와 제자가 구분이 됩니다. 무리는 자기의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이라면, 제자는 진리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주님께로 나아오는 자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런 제자들을 보시면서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팔복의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왜 주님은 팔복의 말씀을 무리들에게 하지 않으셨을까요? 오직 병고침이라는 자기의 목적 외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들에게 가난해라, 애통해라, 온유해라, 목마르게 사모해라, 긍휼히 여겨라, 마음을 깨끗이 해라, 화평케 하라, 박해를 받으라라는 그 말씀이 귀에 들릴 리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목회를 보면 무리를 위한 사역과 제자들을 위한 사역으로 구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의 가난과 질병 같은 현실적인 문제도 해결해 주셨지만 주님은 말씀으로 양육하여 제자들을 세우는 사역에 더 중점을 두셨습니다. 즉 말씀으로 제자들을 양육하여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궁극적인 사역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일제 말기에 순창 군수를 지냈던 익산 두동교회의 박재신의 이야기입니다. 박재신은 두동리 마을에서 그의 땅을 밟지 않고서는 다닐 수 없다고 할 정도로 큰 부자였습니다. 그는 재물이 많은 만큼 부인도 여럿이 있었습니다. 호적에 오른 부인만 넷이고 자식을 낳아준 여인까지 합치면 일곱이나 됐습니다.
박재신이 이처럼 많은 부인을 둔 이유는 오직 하나, 아들을 얻기 위함이었습니다. 어느 날 예수교 전도부인 안신애가 두동마을에 들어와 예수 믿으면 집안이 복을 받고 자식도 얻을 수 있다고 전도했습니다. 자식을 얻을 수 있다라는 말에 박재신 부인을 비롯한 몇몇 부인들이 심리 떨어진 부곡교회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부인들은 낮 예배뿐만 아니라 밤 예배에도 참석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얼마 후에 박재신 부인이 임신을 했습니다. 흥분을 한 박재신은 임신한 부인이 먼 밤길을 걸어다게 할 수 없다며 자기 집 사랑채를 예배 처소로 내놓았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오월 두동교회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박재신 부인은 아들을 낳았고 박재신은 참으로 용한 종교다 하면서 본인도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곳간으로 쓰던 고패집을 예배당으로 개축했고 교회 부속 배영학교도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평양신학교 학생인 구연직 전도사를 초빙해서 교회와 학교를 맡겼습니다. 교회 전도사의 학비와 생활비는 물론이고 학교 운영비도 박재신이 전담했습니다. 그는 무럭무럭 자라나는 아들을 기념하여 교회의 종까지 만들어서 세웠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이십구 년 박재신 집안에 일이 터졌습니다. 여섯 살 된 아들이 목욕을 하다가 뜨거운 물에 데어 죽고 만 것입니다. 충격을 받은 박재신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럴 수 없다고 하면서 신앙을 포기하고 부인들의 예배당 출입도 금했습니다. 얼마 후 박재신의 고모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삼일장 전통에 따라 주일에 출상을 하게 되었는데 구연직 전도사는 주일에 장례를 치를 수 없다며 출상을 반대했습니다. 그 일로 교회로 향하였던 박재신의 마음은 완전히 돌아서게 됩니다. 그는 자기 땅에 있는 예배당을 폐쇄하고 교인과 학생들을 쫓아냈습니다. 쫓겨났던 교인 중에서 박재신의 논을 부쳐먹지 않으면 안 되는 자작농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들 중에 대부분은 교회에 나가면 논을 떼일까봐 걱정하여 교회를 떠났지만 논을 떼이더라도 교회에 다니겠다고 결심한 소작인들은 배추밭에 천막을 치고 계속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당시 박재신의 아들과 동갑내기였던 두동교회 박정호 원로장로는 그때 일을 회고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식으로 알곡을 골라내신 거지요. 그때 일을 그렇게 회고했습니다. 이번에는 박재신과 대조를 이루는 조선의 마케도니아인으로 불렸던 이수정의 이야기입니다. 이수정은 천팔백팔십이 년 유월 임오군란에서 명성황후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이수정은 그 공로로 국왕의 후의를 입게 되고 일본 유학길에 오릅니다. 이수정이 일본 유학을 결심한 처음 목적은 농학을 배워서 부강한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수정은 일본 근대 농업의 창시자였던 스다센을 찾아가게 됩니다. 이수정은 스다네, 스다센의 서재에서 농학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다가 우연히 서재에 걸려있던 액자를 보게 됩니다. 그 액자에는 한문으로 마태복음 오 장이 기록되어져 있었습니다. 스다센은 일본 근대 농학의 창시자일 뿐만 아니라 일본 기독교 초기 지도자였습니다. 이수정은 그 액자를 보면서 무슨 의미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 액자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이수정의 눈길이 액자를 향하면서 스다센과의 대화의 주제도 바뀌었습니다. 스다센은 액자에 실린 글귀의 출처에 대해 묻는 이수정에게 한문으로 인쇄한 신약 성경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이수정은 성경을 읽어나가다가 어느 날 이상한 꿈을 꾸게 됩니다. 꿈속에 긴 두 사람이 나타났는데 한 사람은 키가 크고 한 사람은 키가 작았습니다. 그들은 옆구리에 한 보따리 책을 끼고 있었습니다. 이수정이 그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자 그들은 그대 나라의 무엇보다 가장 귀한 책이요 라고 답하는 것입니다. 다시 이수정이 무슨 책입니까? 라고 묻자 그들은 성경이요 라고 답했습니다. 이수정은 그 꿈을 하늘의 가르침으로 여겼습니다. 그 이후에 이수정은 스타센의 소개로 일본인 목사 나카타와 야스가와를 만나 성경 공부를 하였고 천팔백팔십삼 년 사월 이십구일에 도쿄 로케츠조 교회에서 미국 장로교 선교사 녹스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수정의 개종은 당시 그의 가정과 본국의 정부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본국 정부에서는 유학비를 중단하고 귀국하라는 압력을 넣었습니다. 갑신정변 실패 후에 일본에 망명 중인 김옥균은 기독교로 개종한 이수정을 암살하려고 자객을 보내기도 했고, 이수정에게 예상되었던 끊임없는 핍박과 박해가 뒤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수정은 개종을 한 이후에 농업 공부를 포기하였고 선교사의 후원을 받아 나라의 가장 귀한 책인 성경을 번역하는 일에 몰두하게 됩니다. 그는 도쿄에 있던 조선인 유학생들을 전도하여 주일학교 형태의 집회를 시작했고 미국 교회에 선교사를 파송해달라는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 편지의 형식과 내용을 보면 바울 서신과 매우 유사합니다. 그 편지의 일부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나 이수정은 미국에 있는 형제 자매님들에게 문안합니다. 믿음과 진리의 능력으로 주님의 크신 은총을 입은 제가 지금 누리고 있는 행복은 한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도움으로 우리는 사탄에 넘어가지 않고 믿음을 굳게 지킬 수 있었으니 찬양과 영광을 주님께 드리는 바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수천만 우리 민족은 하나님의 참된 도를 모른 채 이방인으로 살고 있습니다. 아직도 그들은 주님의 구속하시는 은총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퍼져나가는 오늘과 같은 시대에 우리나라는 불행하게도 지구 한쪽 구석에 박혀 있어 기독교가 주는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비록 힘이 없는 사람이지만 여러분이 선교사들을 파송만 해주신다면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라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영어로 번역된 이수정의 편지는 미국에서 간행되는 선교 잡지에 실리게 되었고, 그로 인해 이수정은 미국 교인들로부터 조선의 마케도니아인이다 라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 이 편지가 전달된 일 년 후에 미국 교회는 한국 선교를 결정합니다. 그리하여 미국 북장로회의 언더우드, 미 감리회의 아펜젤러와 메리 스크랜턴 등이 천팔백팔십오 년 이월 일본에 도착해서 조선 선교를 준비하던 중에 이수정을 만나 그가 번역한 성경을 전달받습니다. 아펜젤러와 언더우드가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부활절에 한국 땅에 도착했을 때 그들의 짐 속에는 이수정이 번역한 한글 성경 신약전 마가복음서 언해가 들어있었습니다.
언더우드와 아펜젤러는 키 차이가 많이 났다고 합니다. 이 두 사람은 이수정의 꿈에 나왔던, 한 사람은 키가 크고 한 사람은 키가 작았던, 그리고 옆구리에 한 보따리 책을 가지고 들어와서 그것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그대 나라의 가장 귀한 책이요 성경이요 라고 대답했던 긴 두 사람의 모습과 일치했습니다. 이수정이 꾸었던 꿈이 그대로 현실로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이수정이 일본에 가서 농학을 공부하려고 했던 이유는 부강한 나라를 만드는 것이 이 나라 백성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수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독교인이 된 이후에 성경을 번역하는 일에 매진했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왜 선교사님들을 보내달라고 간절히 편지를 써서 보냈겠습니까? 가난하고 헐벗었던, 그리고 일제의 압제에 시달렸던 이 나라 백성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복은 강하고 부강한 나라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길이라고 그는 깨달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한국 선교 초기에는 쌀교인이라는 말이 있었다고 합니다. 선교 초기에 내한했던 선교사들이 먹거리 문제를 해결하려고 교회에 나오는 한국 교인들을 가리켜서 쌀교인이다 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국 선교 초기에 쌀교인들도 있었지만 이수정과 같은 알곡 신자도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성경을 보면 마지막 때에는 알곡의 신앙과 가라지의 신앙이 분명하게 드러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알곡과 같은 신앙을 소유하여 나로 인하여 이 민족에 하나님의 진정한 복이 임하고 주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역사가 나타나는 주님의 진정한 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